예, 박성호 행정부지사입니다.
예, 대행님 반갑습니다. 김해 관광유통단지는 그동안 김해 시민의 땀과 눈물이 서려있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도정의 총책임자로서 권한 대행님의 협조와 관심이 무엇보다 필요하기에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김해 관광유통단지 개발 사업은 무려 23년의 기간 동안 8번의 사업계획 변경에도 아직까지 마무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권한 대행님은 오랜 행정 경험으로 볼 때 민간 투자 사업 중에 이러한 경우가 흔한 사례입니까?
이 정도로 보통 사업 기간이 뭐 한 5, 6년 정도이고요. 뭐 길면 한 10년 정도인데 23년 정도는 꽤 많이 지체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권한 대행님께서 생각하시기에 김해 관광유통단지 개발 사업이 늦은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우리 강덕철 국장 말씀하셨듯이 결국에는 이제 수익성 관점도 있는 것 같고요. 또 이제 그 김해관광유통단지 주변의 개발 상황 등도 이제 수익성 활용 차원에서 연계해서 고려된 것이 아닌가. 그리고 뭐 어차피 민간 사업자의 자금 상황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최근에는 공사가 본격적으로 착수가 되고 있어서 그 점에서는 조금 다행스럽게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아까 최장 이제 호텔 콘도 같은 경우에는 2021년이 완공 기간인데 그 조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실무적으로 잘 협의를 해서 김해 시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좀 설계안 변경을 해서 기한 내에 차질 없이 완공될 수 있도록 도도 최선을 다해서 협력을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예, 큰 틀에서 보면은 다양한 원인들을 찾아갈 수 있겠습니다만 본 의원이 생각하기에는 경남도의 관심과 노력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혹시 울산의 강동관광단지 개발 사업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예, 제가 울산 기획관리실장을 했기 때문에 그 사업에 대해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특별히 질문을 드리기보다는 <clears throat> 거기에 대한 노력을 울산시의 부시장하고 시장님께서 많은 노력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이거는 우리 도의 의지도 울산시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움직여 주셔야 우리 롯데가 우리 지역 주민들하고 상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울산시 건도 뭐 2000년도부터 그렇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우리 거기도 한 20년 정도 사실은 사업 계획조차 확정하지를 못했고요. 그래서 결국에 중간에 울산시 자체가 울산시의 재정을 투입해서 안전체험관까지 그 사업지구 내에 이제 들어가는 걸로까지 계획을 했는데도 사실은 롯데가 수익성 차원이나 여러 가지 차원에서 조금 이제 그간에 좀 유보적인 입장을 취했고 최근에 조금 긍정적인 소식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도도 그간에 이제 그 실무 협의체 같은 걸 가동을 해서 해왔는데 제 생각에는 이런 실무 협의체를 다시 한 번 더 공식적으로 도와 그리고 김해시와 그리고 롯데와 해서 다시 좀 공식적으로 가동을 시켜서 공사가 끝날 때까지 요 이행사항에 대해서도 감독도 하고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롯데그룹은 김해관광유통단지와 동부산 복합쇼핑몰 등 최근 부산 경남에 1조 원에 달하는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부산 경남 지역에서 롯데 계열사만 6개의 백화점을 포함해 무려 30여 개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산 경남을 중심으로 그룹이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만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정도는 부산시와 상당한 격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롯데그룹은 지난 2009년에는 부산 오페라하우스 건립에 1,000억 원을 기부하였고 2013년에는 1,100억 원을 투자해 부산 영도대교의 도개 기능을 복원시켜 부산시에 기부 체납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창조영화펀드 등 수백억 원의 기금을 부산시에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혹시 권한대행님께서 생각하시기에 롯데그룹이 우리 지역에 특별히 기여했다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십니까?
이 본 사업과 관련해서 김해시 관내에 도로공사 건이라든지 마을회관 건이라든지 그런 거는 소규모 기부 체납 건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금 우리 존경하는 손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그런 대규모로 경남 전역에 그렇게 투자한 거는 특별한 투자는 없는 걸로 그렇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의 지역사회 공헌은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대로 된 지원을 받지 못한 우리 경남도민을 위해 우리 권한대행님께서 롯데그룹 관계자를 만나 우리 지역을 위해 다양한 지역 공헌사업이나 복지기금과 같은 재정 지원을 할 수 있도록 강력히 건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권한대행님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요건은 일단 관광유통단지 건에 대해서는 롯데가 참여하는 실무협의체부터 먼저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롯데그룹 차원에서 경남 전역에 어떻게 특별한 기여에 관한 문제는 이제 이 부분은 우리가 먼저 사업 구상이나 롯데가 우리 측에 투자할 만한 유인 같은 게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롯데그룹 이런 대기업이 각 지역 간에 어떤 특별한 투자를 하는 그런 어떤 지역 간 편차 문제만 가지고 이걸 접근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제 우리가 어떤 사업이 롯데로부터 협조를 받아야 될 필요가 있는 사업인지 하는 그 부분에 대한 연구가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부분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김해 시민들 차원에서도 사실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워터파크 이용 할인권이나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은 김해 시민의 그런 의견을 모으시고 그런 활동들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김해시 차원에서의 노력도 좀 같이 병행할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남의 대기업들이 현지 법인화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본사는 다 위에 있기 때문에 다 수익금을 위로 다 가져오고, 그래서 우리가 그거는 충분히 건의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지역사회 공헌을 해달라고요. 예, 성실하게 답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김해관광유통단지 조성과 관련해 총 872억 원의 김해시 재정 부담과 관련하여 김해 시민들은 보다 직접적인 지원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김해시는 현재 경남을 대표하여 전국체전을 유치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의 재정적 손실을 감안할 때 근본 전국체전에 대한 전폭적인 재정 지원으로 보상해 주시면 시적절하고 뜻깊은 지원이 될 것 같습니다. 권한 대행님의 관심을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우리 김해 전국체전 유치 주체는 경남도입니다. 예, 김해시뿐만 아니고 경남 전역에서 이런 전국체전 행사가 개최되기 때문에 그 경남도도 유치 주체로서 할 수 있는 책임과 부담을 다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권한 대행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경남도가 시군에 대한 희생만 강요할 것이 아니라 보상과 배려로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주실 거라 믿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학교정책국장 김상권입니다.
예, 국장님 반갑습니다.
예.
교육청 소관과 관련해 질문을 드리려고 했습니다만 사전에 서면 답변을 충실히 해주셔서 교육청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사전에 답변해 주신 것처럼 개선 및 건의사항에 대해서는 충실히 이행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지 않아도 우리 손덕상 의원님께서 학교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특히 장유 율하 지역의 교장 선생님들하고도 소통을 많이 하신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안전에 대해서 먼저 이제 질문을 하시려고 하셨는데 저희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전에 설명드렸듯이 우리 교육청에서는 안전은 모든 것을 우선해서 최고의 가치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 최초고 최대 규모인 또 진주에 있는 안전체험교육원이 설립이 됩니다. 9월 달에. 그렇게 되면 지금 우리가 약간 소홀히 되고 있는 체험 위주의 안전교육 철저히 잘 할 수 있도록 또 설명드린 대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건교사 배치에 관계돼서 설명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이 보건교사는 우리 교육위원회 위원님들뿐만 아니라 지금 제가 한 10년 정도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여기에 대해서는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원님들의 이제 많은 관심 덕분에 다른 비교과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지금 많이 늘어났습니다. 거의 한 70% 정도 늘어나서 63% 정도 늘어났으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원님께서 지금 관심을 가지는 특히 장유 율하 지역의 대규모 학교, 1000명이 넘는 학교가 지금 의원님 소속임에도 지역구임에도 지금 12개 학교가 됩니다. 그 학교들의 보건교사님들이 사실 수고가 굉장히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그 배치 기준을 보면 초등학교를 우선적으로 주고 저희가 했기 때문에 초등학교에는 배치가 좀 많이 돼 있는 편입니다. 그러나 중학교 같은 경우에 지금 25학급에도 심지어는 배치가 안 돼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학급 순으로 우선 배치를 하고 나중에 여유가 되면 그런 학교에서 충분히 배려를 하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사전에 설명하셨듯이 저희가 보건교육이라든지 안전교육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국장님 답변 감사드립니다.